선수 출신과 동호인 자세 비교 영상. 오늘은 제자리 스윙에 이어서 점프 스윙입니다. 오늘도 이한나 코치님께서 시범 보여드릴 건데요. 우선 영상부터 보시고 자세 분석하겠습니다. 이어서 동호인분의 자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도 코치님 자세와 뭐가 다른지 보면서 영상을 보세요. 본격적으로 자세 비교를 한번 해볼 건데요. 우선 영상부터 보면서 비교를 해볼게요. 슬로우 모션을 걸어서, 자, 오른발이 이렇게 빠졌을 때 메커니즘은 제자리 스윙과 항상 같아요. 자, 오른발은 약간 옆으로, 오른발이 안쪽으로 있으면 허리 이용을 할 수 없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제자리 스윙 할 때와 똑같이 라켓 모양도 팔과 함께 삼각형을 만들어 준다 라고 생각을 하셔야 돼요. 하지만 이 오른팔이 밑에 뚝 떨어졌다가 다시 올리면서 스윙을 하면 박자가 하나, 둘, 세 박자로 공을 치게 돼요. 그러면 내가 타이밍도 제대로 잡을 수 없고 임팩트를 줄 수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사진과 한번 비교를 한번 해보세요. 제자리 스윙과 점프 스윙의 큰 차이점 뭘까요? 큰 차이점은 점프 스윙은 오른발을 빼면서 지금처럼 왼발이 살짝 들린 상태에서 발을 바꿔주며 스윙을 해야 되거든요. 지금 이 영상처럼 오른발이 빠졌을 때 내가 어느 정도 중심을 잘 잡아주셔야 돼요. 하지만 중심을 잘 잡지 못하면 당연히 불안정하게 공을 치기 때문에 파워도 안 나고요. 강한 임팩트를 줄 수 없다. 지금은 앞쪽에서 보는 자세. 자, 오른발을 뺐을 때, 자, 보세요. 여기서 오른발을 뺐을 때 이 왼발을 높게 드는 분들이 있어요. 이 무릎을 접어서. 그러면 오히려 더 중심이 잡히지 않거든요. 지면에서 살짝만 띄워도 돼요. 점프 스윙은 점프를 높게 뛴다는 개념보다는 발을 바꾼다는 개념으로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자세를 봤을 때 왼팔, 몸통, 오른팔이 지금처럼 이렇게 일자가 될 수 있게끔 만들어 주셔야 돼요. 하지만 옆에 사진을 한번 보세요. 보시면 폼 자체가 약간 다르죠? 자, 여기서 발은 바꾸는데 이 발 자체가 바깥으로 도는 게 아니고요. 이 오른발이랑 교차해 주는 거예요. 교차. 이 왼발이 오른발 자리에 지금처럼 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서 포인트는 뭐냐면 발 동작은 짧게, 상체 동작은 크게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번에는 뒤에서 보는 동작. 자, 똑같이 어깨 빼고, 자, 여기서 왼팔, 몸통, 오른팔이 일자가 될 수 있게끔. 그래서 발을 바꾸면서 스윙을 할 때 어떻게 되죠? 머리 뒤에서 회전력으로 발 바꾸면서 때려줘야 돼요. 다시 한번 볼게요. 머리 뒤에서 회전하는 거 보세요. 회전력으로 때려주면서 발을 바꿔주는 거예요. 한번 영상 볼게요. 여기서 회전 그대로 박자 맞춰서 지금처럼. 지금 기초를 배우고 계신 분들은 점프 스윙이 어려울 수 있어요. 제가 봤을 때 배드민턴을 처음 배우는 기술 중에 난이도가 가장 높다라고 볼 수 있어요. 발 신경 써야 하지, 자세 잡아야 하지, 타이밍도 잡아야 하지. 이거 되면 저거 안 되고, 그죠? 이 상황에서 주의해야 될 건 내 자세에 셔틀이 맞아야지 셔틀에 내 자세가 맞춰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셔틀을 잘 맞추지 못해도 돼요. 내 자세를 잘 유지해서 하다 보면 멋진 자세와 정확한 타점과 임팩트는 따라옵니다. 이 영상이 좋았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 달인콕TV 로고 옆에 빨간색 구독 버튼 있어요. 보이시죠? 그것도 눌러주세요. 다음 이 시간에 만나요.